어. 자, 일단은 이환이 실제 플레이 영상이 공개됐는데 캐릭터도 엄청 많이 공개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씨비티는 우선 됐습니다. 다행히 됐어요. 메시지 왔더라고. 그래서 뭐 추가 합격자인지 뭔지 엄청 늦게 왔더라고. 나 진짜로 광고에서 뭐 그런 거 없어. 그냥 여러분이랑 그때 방송에서 신청했던 그게 끝이야. 그 뒤로 추가 작업을 안 했어요. 그래서 안 된 줄 알았는데 다행히 됐다. 나 이것도 이것도 까먹고 신청 안 했잖아. 이거 공식 크리에이터. 아, 이거 해야 되는데 나한테 연락도 안 주고 나도 까먹고 못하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면 할까? 어, 아직 모집하나봐요. 상시 모집이래. 자, 여기 보면은 캐릭터들이 좀 공개가 됐습니다. 이능력자 제로, 주인공, 여주인공, 여기 남주인공, 그 다음에 여기 다포딜. 얘가 되게 인게임이 되게 멋있는 캐릭터예요. 그 다음 백장, 여러분이 좋아하는 백장. 여러분 뽑기권 백 장 써서 백 장 얻으시길. 그 다음에 사키리, 그 다음에 파디아. 저는 이 캐릭터 좀 마음에 드는 듯. 그리고 구원. <laughs> 자, 이름이 구원이에요. 놀랍게도. 그래서 제 댓글도 썼어요. 구원아, 난 너를 믿었다라고 댓글도 남겼거든요. 지금까지 보여준 캐릭터 다 S급이에요. 하토르, 이 친구도 S급 캐릭터. 치즈도 S급 캐릭터고요. 그 다음에 A급 나오죠? 에드가. 엄청 많이 보게 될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왠지 모르게. 그 다음에 하니엘, 그 다음에 스키아. 다이스키아는 다행히도 A급입니다. S급 아니었어요. 그 다음에 아들러. 아들을 선호하나봐요. 남아선호 사상. 아들러. 우리가 뭐 그런 거죠. 풀돌러라고 하잖아. 나한테는 풀돌러. 얘는 아들러. 남아선호 사상에 찌들어서 아들만 좋아하는 아들러. 딸러였겠죠? 딸을 좋아했으면. 그 다음 민트. 민트도 A급 캐릭터. 이렇게까지 공개됐고 캐릭터들이 잘 나왔죠? 한번 보자고요. 이환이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대. 자, 얘 이름이 뭐더라? 아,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라크리모사는 진짜 대박. 난 얘 진짜 마음에 들어. 그래서 제 얘 엄청 그 매력적인 캐릭터. 아, 라크리모사 맞아. 곤약 젤리 먹네. 근데 이환이 그 생각 그 이상으로 때깔이 좋지 않아? 나 처음 봤을 땐 진짜 그 뭐라 했는데 어색하다고. 근데 이제 캐릭터 색감이랑 그 배경 색감이랑 뭔가 일치감이 들어. 공격도 잘하네. 얘 라크리모사 인게임으로 보니까 좋다. 그래, 타격감도 생겼네. 원래 타격감 조금 부족하다고 말 많았죠. 여, 저 신문지 의도적인 연출 같죠? 우리 바닥 오브젝트도 이렇게 흔들려. 어, 그리고 컷신이 좀 많아요. 뭔가. 뭐야? 아, 다이스키? <laughs> 아, 근데 다이스키 좀 멋있긴 한데요? 좀 멋있긴 해.
흑하온, 흑하온. 아, 이런다. 아, 공격할 때. 아. 어흥! 어흥? 아, 잠깐만. 어흥 하니까 끔찍한 생각이. 와, 뭐야 이거? 개간지네? A급이야? <laughs> 얘 A급 캐릭터 맞아요? 개간지인데요? 근데 제 적은 조금, 어? 잠깐만, 어? 근데 적 비주얼이 조금 그 젠존제스러운 느낌이 좀 있는데요? 아, 저는 파디아는 마음에 들어요. 파디아. 근데 얘 왜 저거야? 그 건브링어야? 아니, 건브링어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 무덤을 들고 싸우네? 아니 아니 십자가. 오! <laughs> 어? 이환 젠니였어요. 이제 보니까. 아, 탈의를 하네. 근데 이거 실제로 인게임 컷신이 이렇다고? 싸울 때? 왜 이렇게 컷신이 많지? 전투 중에? 얘네, 얘네 좀 이를 간 거 같긴 해.
Over three hours since Hypervortex emerged, the Wertheimer Index in Central New Helios is in effect.
엄청 발전했네.
Continue the search for the Nexus. Do not act rashly.
자, 여러분이 백 장 써서 뽑을 백 장.
Something's up.
무릎 나갔니?
Someone from the Circle. What are you doing here?
근데 목소리가 되게 얇네.
What am I doing?
내가 생각한 목소리는 뭔가 벼쿠야 같이 살짝 두꺼운 느낌 목소리 생각했는데.
Don't look at that thing!
야, 때깔 잘, 잘 뽑았어.
Core, the faster the nullification?
아, 근데 백장 진짜 벼쿠야 목소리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
The anomaly that you can't look at? <laughs>
이크조코루 막 이런 느낌.
Huh?
야, 적들, 어어어어어.
What the?
What are you? What am I?
Careful!
요.
Bit of an emergency. Another unknown anomaly just appeared in New Helios. Yikes, this one's a problem.
아, 어이쿠 이 녀석 장난 아니, 아니래. 이게 게임 스토리 진행하다 나오는 컷신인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세모 떠있는 거 보니까 플레이스테이션인 듯?
Nullified. Part of a surge?
헤테로시티 몇 주 후. 어?
This is the Rap King of Groth Island, A K A the Sonic Dimension Lord.
요.
Whoa, this beat is my cup of tea. Freestyle.
Can't you switch to a quieter channel?
<laughs> 운전 누가 하냐 궁금하다. 누구야 운전?
I am the destined nemesis of silence, the bringer of cacophony!
뭐야, 이 손이야? 에? 뭐지?
That Esper abilities are not powers.
아, 근데 갑자기 좀 그 채팅 보니까 진짜 갑자기 흥미가 딱 떨어진다. 주인공 뭐 이 세계에서 떨어지거나 기억 잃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죠? 이게 내가 봤을 때 그렇다는 게 아니라 기억 좀 그만 잃었으면 좋겠어. 주인공들 기억 좀 그만 잃었으면 좋겠고요. 다른 세계에서 떨어지거나 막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무 뻔해서 컨셉이. 어, 그래서 모르겠다. 기억을 잃은 컨셉인지 아닐지는.
Are these numbers related to the anomaly fluctuation in the city?
Yes. The Wertheimer Index measures how much an object deviates from reality by monitoring the changes in the Wertheimer Index across different areas.
The Wertheimer Index in the half strongly fluctuates.
<laughs> 아니야, A급이 왜 S급 사이에서 대장인 척하고
Unit six won't last very long.
Oh man, just...
있죠?
I'll go ahead. See you at the site.
이게 A급이거든요? 양쪽엔 S급이고? 겁나 멋있는 척하네? 안돼! 안돼! 나 이거, 이거 하면 무조건 여주인공으로 갈 듯? 장난 아닌데요? 아니, 아슬아슬 대마왕이야. 아, 이거 게임 집중이 안 되겠네. 이거 여주인공 하면은. 남주인공 할까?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내가 가야 될 길을 잃어버릴 것 같은데? 자, 마스코트.
Lavender! Oh, <laughs> I mean Miss Nelly. About the new containment safety protocol exam, I'll retake it tomorrow.
아마 제일 많이 부대낄 것 같거든요, 초반에?
Higher Ups told me to put it in TechCon for now.
얘 목소리를 많이 듣게 될 것 같은데 얘가 만약
Control. Hey, wanna join?
No, this is the director's guess.
점잖은 스타일이면은 아, 너무 끔찍할 것 같은데 다행이죠.
<clears throat> Just kidding. <laughs> If you ever wanna join the C S U,
방금 저런 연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하는 게임들 중에서 뭔가 제일 카툰 렌더링을 잘 섞어놓은 것 같네. 표정 같은 거 할 때.
just ran into Captain Bansong, Lieutenant Skia, and Fadia Senpai from E T D.
표정에서 특히. 야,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데요? 아, 일단은 재밌어 보이지 않아? 제일 막 걱정했던 것들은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확실히 이화는. 어, 타격감, 뭐 그래픽적인 부분 하나도 지금 뭐 문제되는 거 없는 것 같음. 그리고 전투도 재밌, 재밌을 것 같은데? 전투 부분 보니까. 라크리모사는 어, 제가 농캐 중에 와, 나 이 농캐 맘에 들어 하는 거는 내가 했던 게임들 통틀어서 얘가 처음임. 뭔가 얘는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딸내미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다. 이것까지는 뭐 등장씬이나 컷신 정도일 거고. 이건 뭐야 갑자기 회피하라는데 왜 궁을 썼을까? <laughs> 에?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상하지 않아? 지금 보면은 여기서 아무튼 여기서 컷신 나오는 스킬을 쓰고 평타를 썼어. 지금 평타 쓰다가 회피하고 평타 계속 쓰다가 아, 세모가 다시 활성화가 됐네. 그때 이제 세모 누르면은 맞아. 그리고 회피도 맛있는 것 같아. 회피가 좀 맛있는 것 같아. 패링이 있을진 모르겠는데 회피 자체도 좀 맛있는 것 같다. 이거는 그냥 컷신인 것 같아요. 캐릭터 전환하는 거 보여주려고 하는. 자, 그리고 파디아가 이게 무기가 뭐 십자가인지 뭐 그런 걸 들고 다녀. 뭔가 던파 툼스톤 느낌. 던파 툼스톤 느낌이야. 개간지란 말이야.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파디아는 진짜 호불호 갈릴 캐릭터긴 해. 그쵸? 아, 회피 봐봐. 개. 와, 입에서 입에서 뭘 빼. 했더니 갑자기 야, 여기 타투 있는 거야? 목이랑 요쪽에 타투 있는 거 봐봐. 아니, 간, 간지나는데? 졸라 멋있잖아. 여기 타투도 있고 안경도 벗고. 오, 완전 좋은데요? 완전 난 마음에 듦. 근데 <laughs> 좀 뭔가 세일러문 같긴 해 이거는. 어, 뭐야 이거. 어이, 깜짝아. 어, 잠깐만, 이거는 뭐죠? 왜 갑자기 갑자기 왜 순간적으로 뭐죠? 아니 아니 매력 있는데요? 이거 봐봐. 이런 호전적인 느낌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 야, 얜 세다 딜. 아까 라크리모사 딜이 좀 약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는 딜이 좀 높게 나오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한 점, 여주 치마가 그 게임의 몰입도를 방해하는 거는 아, 조금 문제가 있다 봅니다. 아, 이거 봐봐 여러분. 아, 몰입도가 그러니까 이 배경에 몰입이 되는 게 아니라 자꾸 한 지점으로 이렇게 몰입이 되잖아. 이거는 문제야. 이건 개선 사항이에요. 아, 지금 이곳에 지금 집중이 안 돼. 억지로 봐야 돼. 억지로 봐야 지금 배경에 집중이 되고, 집중을 안 하다 보면은 자꾸 시선이 한 곳으로 간단 말이야. 시선이 자꾸만 한 곳으로 가는 이상현상. 이것 자체도 이상현상이네. 그 이상현상을 다루는 게임이라서 그런지 이상현상을 심도 깊게 다루는구만. 일단은 이환 합격. 저는 이환이 나오면은 한번 하지 않을까. 걱정되는 요소가 하나 있다면은 너무 시간 갈갈이 게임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뭐 초반에는 어쩔 수 없이 시간을 조금 잡아가더라도 나중에는 라이트해지는 구간이 있을 수 있으면 좋겠다. 시간 너무 갈갈이면은 부담스러워해 요새.